한 주간 이슈가 된 자동차 뉴스를 알려드리는 카랩 위클립 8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5위는 테슬라의 적자 뉴스가 차지했습니다. 차 한 대를 팔 때마다 무려 460만 원씩 적자를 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모델 X의 출시로 곧 다 만회를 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4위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기아gt 출시가 2017년으로 연기된다는 소식입니다. 저도 너무 기다렸던 차인데 연기됐다니까 너무 아쉬운데요. 3위는 중국 짝퉁차 진퉁 개조기사가 차지했습니다. 랜드로버 이보크의 짝퉁차로 유명한 랜드윈드 X7이 출고 땐 아예 랜드로버 엠블럼이 달린 채로 출고가 된다고 하네요. 와, 역시 대륙의 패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죠? 2위는 빵야 빵야 그랜저 저격수 쉐보레 임팔라 출시 뉴스입니다. 크기는 K9보다 큰데 가격은 미국보다 훨씬 싸다고 하네요. 1위는 혼다 S660 매진 기사가 차지했습니다. S660은 까다로운 일본 경차 규격을 만족할 뿐 아니라 midship 구조를 가진 로드스터인데요. 저도 정말 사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올해 물량이 모두 계약이 완료됐다고 합니다. 조만간에 해외 판매도 시작한다고 하니까 정말 기다려지는데요. 이상 카랩 위클립의 양지윤이었습니다.